여러분 안녕.
안녕!
저희는 남자사람친구 십사 일.
아, 아니야.
아,
뭔 전이에요.
여러분 안녕.
저희는 남자사람친구
십!
쌀입니다.
저희가 왜 이렇게 모였을까요?
광주.
네. 여러분들을 만나러 광주에 가게 됐습니다.
만날
이번에도 뽑아서 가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오시고 싶은 만큼 다 오실 수 있어요.
우와!
이번에는 특별히 두 공간에서 만나실 수 있는데
광주 패밀리랜드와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패밀리랜드에서는 저희가 촬영을 하잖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보러 네.
네.
촬영 현장을요?
화면 속에서만 보시, 보셨던 거를
두 번째 소개해주세요.
두 번째는요, 김대중 커뮤니티요.
컨벤션.
아우, 커뮤니티.
네. 김대중 컨벤션에서 저희 이렇게 저희가 달고 있는 거 보이시죠?
빠바바
빠바바바바.
이렇게 뻐르
물병. 물병. 와, 여러분들 학교에서 물 마실 때 이런 보틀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아.
맞아, 인싸. 이걸 이거를 아 진짜 어 딱 잡자마자 이거 차가운 음료수 드셔, 차가운 음료수 드셔. 아 이거 넣으셨죠? 어머, 너무 차가워. 너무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보틀, 보틀.
아. 와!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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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완벽한 디테일.
디테일 미쳤는데?
감히 보틀에 똑부리게 끼어들다니.
이거는 여기 비행기가 있고요. 여기 하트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휘 가서 여기가 유학.
이 드라마의 내용을 보틀에 다 담아냈다.
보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보기만 해도
이- 여기도 이제 반준호 씨와 이순영으로 추측되는.
좋습니다.
네, 금손님께서 이거 달고 다니시는 시민들을 보면은 껴안아 주신다고 들었는데.
야!
아, 맞다, 맞다. 아, 그랬지.
아, 네, 그렇죠? 네. 여러분 제가 아주 그냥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뒷구로 해가지고 안아드릴게요.
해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언제 광주를 가냐면요. 바로 구월
구월
십사 일부터
십오 일까지.
아니 십오, 십육으로 하기로 했잖아요.
아, 저 맞아, 맞아.
남자사람친구 사장이에요.
십! 계속됩니다.